진짜 여섯 시 경주월드는 마, 여섯 시가 마감이래. 그래가지고 나 다섯 번밖에 못하고 왔잖아.
오케이, 인정 인정.
그러니까 아니 내 다섯 번째는 좀 피곤해가지고 졸렸어 솔직히 말해서. 아, 야, 가자 이제.
야, 근데 동욱이는 죽어가던데?
에? 아, 한동안 아직도 그러고 있어? <laughs> 야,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슈퍼맨.
동욱이 방입니다. 가자 가자. 자고 있구만. 현재 시각 아침 일곱 시 이십팔 분. 영아, 동욱아 일어나 일어나. 야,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야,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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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야, 우리 우리 지금 드라켄 타러 가야 돼.
아이씨, 아, 무슨 드라켄이야. 아, 개.
아니 지금 댓글에 난리 났어. 지금 드라켄 타러 가달라고. 지금 우리 오늘 드라켄 타러 가야 될 것 같아 지금.
아, 무슨 드라켄이야. 아침부터. 아, 개소리 하지 마. 아, 알바 줘.
아니 야 가자. 우리 딱 가가지고 지금 <laughs> 야 잠깨. 지금 이 잠잘 때가 아니야.
아, 뭐 아침부터 드라켄이야. 아, 자, 오버하지 마.
지금 빨리 경주 가서 우리 드라켄 딱 다섯 번만 타고 오자. 드라켄 딱 다섯 번만 타고 오자.
이 뭔 개소리야!
뭐 몇 번, 몇 번, 몇 번, 몇 번 타자고?
딱 다섯 번만 타고 오자 가서. 아니 나는 무표정으로 <laughs> 다섯 번 탈 테니까.
다섯 번은 이게. 아, 나는 한 번도 못 타자. 니, 니 혼자 다섯 번 타고 와. 아, 그냥 내가, 내가 응원해줄게. 기도할게. 아, 제발. 아, 제발. 내가 왜 여기 와 있을까요?
아, 진짜 제발. 아, 이제 첫 번째잖아. 잠깐만, 이제 첫 번째잖아. 아니, 이제 첫 번째잖아. 동욱아, 아, 동욱아. 아, 이제 첫 번째잖아. 동욱아, 집중해야지. 동욱아, 집중해야지. 아, 아, 진짜 이거 어떻게 진짜. 집중해야지. 아이고야, 어이구야. 아이고, 아, 떨어진다요. 떨어진다, 떨어진다. 씨, 아. 아, 떨어진다. 야, 와, 와, 와. 와, 와우. 아, 떨어진다. 아, 떨어진다. 와, 야, 나 큰일 났다, 진짜로. 아, 나 진짜 큰일 났다. 아우, 잠깐만. 아, 멈췄어. 어! 야, 이거 어떡하냐. 야! 어, 콧물 난다. 어, 콧물 난다. 와, 콧물 난다. 아, 잠깐만. 아, 나 내, 아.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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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또 떨어지네. 또 떨어지네. 또 떨어진다. 또 떨어진다. 와야. 우후. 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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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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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두 번째네 아직도. 아이고 여러분들, 아 나 어떡해, 나, 나 어떡해. 아 진짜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지금 여기에 저밖에 없어요. 얘들아 형 도와줘, 도와줘 진짜. 아 외로워, 아 외로운데 무서워, 무서운데 외로워. 아 추워 근데, 아 추워. 아 제발, 아 제발 첫 구간. 아 잠깐만, 아 나 잠깐만 죽진 않겠지? 아 죽진 않을 거야. 아 와, 드라켄 이거 안전한가요? 아 잠깐만요, 이거 안전한가요? 사장님 잠시만요. 사장님 이거 안전한가요 이거? 사장님 아 또 떨어지네요. 아 진짜로, 아 장난치지 마세요. 아 잠시만요. 아이고야 잠시만요. 와, 사장님, 사장님 도와주세요. 어 잠시만요. 어, 어이구야. 오, 이야, 야, 야, 아직 한 발 남은 거 다 알아. 하자. <laughs> 아직 한 발 남은 거 안다. 안다. 나 아직 한 발 남은 거 안다. 솔직히 안다. 나 알고 있다. 나 알고 있다. 한 발 남은 거 알고 있다. 알고 있으니까. 어, 콧물이 나네요. 콧물이. 아, 왜 콧물이 나죠? 아, 아 콧물이 나. 아이고야. 아, 콧물이 나네요. 콧물이 나요. 아유. 아, 콧물 딱. 여러분들 이게 말이 됩니까? 세 번째입니다. 저는 원래 이런 걸 잘 못 타요. 근데 왜 내가 이걸 타고, 아이고야. 아 죄송합니다. 아, 뭐 잘못한 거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죄송할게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아 나 너무 무서운데요 진짜. 여러분들 진짜 슈뻘맨 구독 좋아요 진짜 부탁드립니다. 제발 주여. 아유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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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또 떨어진다 또 떨어진다 또 떨어진다. 아이고 또 떨어진다. 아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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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주마. 뭐냐 이놈, 내 이놈 뭐냐 뭐냐. 또 떨어진다. 떨어지겠지 또 뭐. 야 잠깐만 준비. 아, 아 적응이 안 되네. 적응이 어떻게. 아 적응이 안, 아, 와 오케이 한 발 더 남았다고 가. 아, 아 적응이 안 되네 이거 진짜. 아, 아 어지러워. <laughs> 죄송해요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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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지금 몇 번째인가? 지금 몇 번째예요? 저 안 보여요. 몇 번? 아, 네 번째인가? <laughs> 아이고. 네 번째, 네 번째. 이제 좀 해탈의 경지가 오는 것 같네요. 아, 근데 여전히 무섭긴 해요, 솔직히. 솔직히 집시다, 솔직히 여러분들. 솔직히 무섭긴 해요, 솔직히. 아, 아, 근데 이 또 첫 번째 구간은 진짜 적응이 안 돼. 아, 진짜로. 아, 아, 진짜 적응이 안 돼. 아. 드라켄 타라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진짜, 진짜 치, 감사합니다. 아, 간다. 심호흡, 심호흡하자, 동가. 또 버텨낼 수 있잖아. 와, 야, 이제는, 이제는 조금, 아, 적응이 안 돼. 적응이 안 돼. 적응이, 적응이 안 돼. 아, 적응이 될 법도 한데 이거. 우와, 이거 될 법도 하거든요. 적응? 어떡하죠? 왜 안 되지 적응이? <laughs> 엄마 보고 싶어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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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몇 번째인가요, 여러분들? 아, 이거 몇 번째예요? 잠깐만요. 다섯 번째. 아, 아, 엄마 사랑해. 엄마 미안해. 엄마 <laughs> 보고 싶어. 이거는 뭐 다섯 번을 탔는데 적응이 안 되냐 이거 진짜. 와. 아이고야, 아이고야. 이거 어, 날도 어두웠네 이거. 아, 날도 어두웠다. 아이고, 도착했다. 간다. 제발 진짜 진짜 진짜. 오케이 오케이 심호흡. 오케이 잠깐. 오케이 오케이 심호흡 심호흡 심호흡. 아, 콧물. 오야, 야싸 야싸. 아야, 아야, 어이구, 아, 와우, 어, 우와, 아, 제정신이 아닙니다. 이제 이제 저는 제정신이 아니에요. 아, 여기 경주냐? 여기 어디냐? 대구냐? 어, 여기 어디야? 서울이야. 으짜!
빨리 가보자, 빨리 가보자. 뭐하고 있나? 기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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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습. 야!
왜?
뭐하냐?
아, 무거워.
야, 뭐야? 야, 울었어?
울어. 아. 아니 진짜 한 번만 나한테 드라켄 타자 그러면 진짜 미친다.
아니, 야, 슈뻘맨이 이래가지고 이거 슈뻘맨 하겠나 이거.
슈뻘맨은 뭐 사람, 슈뻘맨은 뭐 사람도 아니냐? 나는 뭐 그러면 안 되냐? 나는 순정도 없냐?
야, 가자. 티익스프레스 타러 가자.
여러분들, 티익스프레스보다 더 빡센 게 드라켄인 것 같습니다. 드라켄 타지 마세요. 진짜 몸에 안 좋아요. 아.
유튜브 각 오케이.